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이기형 의원은 이십칠일 교통국에 대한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심의에서 자율주행형 버스 관련 조직 개편, 교통정책 홍보 예산 삼분의 일 삭감, 경기교통공사 위탁, 수수료율 정상화를 지적하고 전세버스 통신비 등 지원, 광역이동지원센터 콜센터 확충, 피엠 주차장 및 반납 시스템 동시 확충, 김포골드라인 혼잡률 완화 위한 전세버스 횟수 상향을 제안했다. 올해 칠월에 판교에서 국내 첫 자율협력주행 판타지 버스가 시범 운행을 시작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안양과 화성의 운행 계획을 갖고 있다. 이기형 의원은 자율주행형 버스도 결국 대중교통인데 해당 업무를 교통국이 아닌 미래성장산업국 첨단모빌리티 산업과에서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다. 김상수 교통국장은 사업에 참여하고 있지 않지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으며 상용화가 되면 교통국에 도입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그러나 이기형 의원은 버스, 택시 등 현장에서 피드백을 받아 제도적으로 정착되고 대중교통 운영 노하우는 교통국에 축적되어 있는데 개발 시점에서 현장 노하우가 반영되지 않고 상용화가 된다면 문제가 있으며 미래 기술이 도입되더라도 사업의 본질은 교통에 있다며 조직 개편을 검토하라고 요청했다. 또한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더 경기패스 정책 홍보량 대비 예산이 전년도 대비 삼분의 일 삭감, 대중교통의 기능으로 수행되고 있는 전세버스에 대해서도 통신비, 장비 등에 대한 지원 검토와 광역이동지원센터의 콜센터 확충, 경기교통공사의 자본 잠식 근본 원인을 낮은 수수료율이라 지적하며 수수료율 정상화를 주문했다. 이어 피엠 주차 확충에 대해서도 주차장을 조성하려는 정책 의도는 보행자의 안전과 무분별한 주차를 방지하기 위함이지만 단순히 주차장만 만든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다며 해당 주차구역에 피엠을 반납하면 요금을 할인해주는 등 주차장과 반납 시스템이 같이 확충될 수 있도록 피엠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협의하라고 제안했다. 마지막으로 이기형 의원은 지역구인 김포 사업도 잊지 않았다. 최근 혼잡도가 이백구십 퍼센트까지 달하고 월요일마다 부상자 세 명 이상 속출하는 가운데 전세버스 투입 예산을 본예산에 편성한 것에 감사하지만 경기도가 올해 예비비를 통해 투입한 전세버스는 육십 회인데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산출 내역은 오십육 회로 사 회가량이 줄었다며 수요 대비 편성을 우려했다. 이에 대해 김상수 교통국장은 올해와 같이 내년에도 육십 회가 운행이 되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